무관한 문장 찾기 시작할게요. 이 유형은 통일성을 파악하는 능력을 요구한대요. 다시 말해서 하나의 주제가 있어요. 하나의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자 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끝까지 관련된 이야기가 쭉 풀어져야 되는데 엉뚱한 이야기가 나올 때 그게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는 게 답 찾기예요. 자, 그럼 봐볼게요. 다음 그래서 전체 흐름과 관계가 관계없는 문장은 그랬어. Africans, Africans 이렇게 정확하게 발음은 Africa 이렇게 나와요. 듣기 평가 때문에 선생님 발음 한번 억양을 들러준 거. 자, 아프리카인들은 hold 가지고 있어요. Some of the same belief and practice 믿음과 뭐 관습을 가지고 있대요. The same, same 앞에는 반드시 the가 대체적으로 붙죠. 똑같은 믿음과 관습의 몇 가지를 가지고 있대요. 뭐에 관련해서? Feet 발의 복수죠. foot의 복수죠. 발과 신발, 발에 신는 것들에 관해서. 그게 뭔데요? 대시 받는 거는 요 둘이죠. 발견되어 in other cultures 다른 문화에서도 발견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발에 관련된 가장 대표적인 문화는 뭐예요? 신발을 벗고 집에 들어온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아프리카 지금 말하고 있어요. A lot of Africans 많은 아프리카인들은 생각해요. Both A and B 발과 신발. 자, 여기서 보니까 다시 have라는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think that 하고 주어 동사가 풀어지겠죠. 많은 아프리카인들은 생각해요. 발과 신발은 가지고 있다고, 오염시키는 qualities 물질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clears throat> 가주 진주이겠죠. 이걸 자, 그래서 뭐가 to remove, remove가 제거하다예요. 누군가의 신발을 뭐 하기 전에, 집에 들어오기 전에 제거하는 게 어디에서요? 많은 아프리카 지역에서 관습적이다. 당연하다. Some tradition, 어떤 전통들 in African dress, 아프리카 의상에 있어서 어떤 전통들은 relate to 관련이 있어요. 전통과 handwork, 수작업의 전통과 천 생산에 있어서. 갑자기 발을 이야기하는데 천 이야기가 왜 나와? 그치? 3번 의심스럽다. In addition, 게다가 라는 표현이죠. 게다가 showing the soles of one's feet to other people 하면 뭐예요? 보여주는 거. sole이 발바닥이에요. 누군가 발의 발바닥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인다라는 거는 unacceptable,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Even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뭐뭐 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go barefoot 맨발로 다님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발의 발바닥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는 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데요. West Africans 서양 서쪽 서아프리카 사람들은 믿는데요. One 누군가는 이란 뜻이겠죠. Must leave 둬야 한다고요.
A pair of shoes, 신발 한 쌍을요. At the door, 문 쪽에. To prevent, 막기 위해. Ghost, 유령이 뭐 하는 것으로부터, 들어오는 것으로부터, 집을 들어오는 것으로부터 막기 위해서 누군가는 반드시 한 쌍의 신발을 문에 두어야만 한다고 믿는 거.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은 발과 신발에 관련된 많은 믿음과 관습들이 아프리카에 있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인들은 어때요? 발과 신발은 더러운 물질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뭐 하기 전에, 2번 문장은 집에 들어오기 전에 신발을 벗어라 라는 게 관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4번은요, 또 게다가 걔네들은 많은 사람들이 barefoot임에도 불구하고, barefoot이라는 게 맨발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누군가에게 발바닥을 보인다는 거는 받아들여지지가 않는데요. 그리고 서아프리카인들은 반드시 어때요? 누군가의 신발을 문에다가 현관문 쪽에 둔대요. 왜요? 집에 유령이 들어오는 거를 막기 위해서. 그래서 답은 3번. 뜬금없이 옷감 이야기가 나왔던 거는 전체 글의 흐름과 관계가 없죠. 자, 핵심 주제와 소재를 잘 파악한다라는 거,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잘 알아차려야 해요. 그 다음에 통일성, 어긋나지 않고, 자, 지시어 연결어 유의한다라는 거. 근데 이게 잘 생각해서 주제에 벗어난 이야기인지 아닌지 잘 캐치를 해야 한다라는 거. 자, 혼동하는 어휘 알아두기. 지금 어디서부터 지금 여기 이쪽 페이지에 나오는 어휘들이나 표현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선생님도 이거 외울 때 되게 힘들게 외웠던 것 같아. 지금 생각하면. Adapt는 적응시키다. Adapter. Adapter 혹시 알까 너네? <coughs> 미안. 그 다음에 adopt는 입양하다, 채택하다. Advice 명사, advise 동사. Affect 영향을 주고 effect 효과예요. Attention, please give me attention 이렇게. 자, attendance 참석, breath 호흡, breathe 숨쉬다, custom 관습, customs 세관. 이거 세관, 이거 그 공항 이야기 나오면은 customs예요. 이거 중요해요. Considerable 상당히, considerable money 상당한 돈 이렇게 나와요. 근데 it is considerate of you 하면은 뭐야? 너 정말, 아, it is 응, 너 정말 친절하구나 이런 표현이야. 너 참 배려가 깊다. 그 다음에 daily 매일의, diary 일기, dairy 그거예요. 유제품을 뜻해요. 자, 그 다음에 desert, dessert 이렇게 desert, dessert 이렇게. 자, employee가 뭐예요? Employee 아이고 미안. Employ 고용하다예요. 동사 고용하다라는 뜻도 있고 use 사용하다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고용하는 사람, 고용주, 사장을 뜻해요. 이 e를 붙여서 직원이 되는 거고요. Expend, pend는 넓히는 거예요. pend는요, 소비하다. Except 발음하면서 이거는 외우세요. Except for me, 나를 빼고. 자, 그 다음에 accept는 뭐예요? 받아들이다. Experience 경험, experiment 실험. Formally 공식적으로, 정식으로. 그 다음에 formerly 하면 E R L Y는 이전에는 이런 표현이라는 거. 자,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봐볼게요. When you take a step, 자, 너가 계단을 딛고 cross your legs, 발을 뻗어. 그리고 또는 bend to tie, 굽혀 to tie, 묶기 위해 your shoe, 너의 신발을 뭐 신발끈 묶기 위해서 이제 굽혔을 때 이렇게. 자, 계단 딛고 너의 발을 크로스 시켜서 이제 너의 신발끈을 묶었을 때 뭐 대충 상상해 보세요. 너희 자기들의 동작을. Your knees, 너의 무릎들은 are working hard. 열심히 작동하고 있는 거야. Your knees, 너의 무릎은 take a lot of stress every day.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 매일. 그리고 you need to, 너는 뭐 해야 해? 뭐 할 필요가 있어? Take good care of. 돌보아야 할 필요가 있어. 그들을 돌보아야 할 필요가 있지. To increase your knee strength. 증가시키기 위해 너의 무릎 strength 힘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you should improve. 너는 향상시켜야 해. 무엇을? The surrounding muscles. 주변 근육을. 자, 무릎을 펴서 이렇게, 아니, 무릎 펴서 신발을 신을 때 무릎을 펴서 할 때 무릎은 지금 열심히 너한테 이렇게 자기 역할을 하고 있는 건데 이건 정말 힘든 무릎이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거고 그래서 너는 잘 돌봐야 돼. 그래서 그 무릎의 힘을 키우는 게 바로 주변 근육을 발달시키는 거지. 자, 여기까지 좋지. 자, you can strengthen. <clears throat> 너는 강하게 할 수 있어. These muscle. 이 근육들을 by doing exercises. 운동을 함으로써 by ing 뭐뭐 함으로써 such as like지 뭐뭐과 같은 knee extension 무릎 펴기와 같은. 자, 어떻게 운동하는 법까지 알려줬어. 자, the next time you go out. 뭐뭐 다음번에 뭐뭐 할 때, 뭐 할 때야? 너가 go out 나가서 걷거나 조깅을 할 때 remember 기억해. 그럼 뭘 기억해야 되겠어? 무릎에 관련된 거를 기억하면 되겠지. How hard 얼마나 열심히 your heart and lungs 너의 심장과 폐들이 are working for you 작동하고 있는지 너를 위해서. 뭔 소리야? 그치? 심장하고 폐가 아니라 뭐야, 지금? 무릎하고 있는데 이상한 엉뚱한 이야기 4번 등장했지. Wearing suitable footwear. 자, 무릎이니까 신발도 관련이 있을 수 있지. 신는 거 suitable 적절한 신발을 신는 거 while walking or jogging 하는 동안에 while ing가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표현이에요. 뭐 하는 동안? 요거나 요거 하는 동안에 신발을 적절한 신발을 신는 것은 또한 도와줄 거예요. 너가 뭐 하는 거요? To maintain 하는 거요. 유지하는 거요. 자, maintain 다음에 뭐가 왔어요? 형용사 오면은 어찌어찌한 상태를 유지하다. healthy한 상태를, 건강한 상태를 유지한 건데, 자, 여기 보니까 건강한 무릎이네. 자, 형용사가 아니라 이 형용사 명사를 수식했네. 미안. 건강한 무릎을 유지하는데 있어서 도움을 줄 겁니다. 라고 해서 1번부터 3번, 아니 4번을 제외한 나머지 다 무릎 건강과 관련된 뭐 근육의 힘을 키운다든지 무릎 펴기 운동을 해준다라든지 그래서 또는 신발을 잘 신어준다라든지 이렇게 내용이 있지만 4번은 전혀 상관이 없죠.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2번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가 마찬가지 없는 문장. 자, 오모 black ice 이거 반갑지. 이거 뭐야? 최근에 <laughs> 반갑진 않다. 최근에 저번 주엔가 크리스마스 언제였지? 아무튼 black ice 이거 때문에 큰 사고 났었잖아, 우리나라에서. 그치? 7차 몇 대가 거의 몇십 대가 다 사람도 많이 죽고 몇십 대가 연쇄 추돌하고. 자, black ice 봐볼게요. <clears throat> Black ice는 바로 thin coating, 얇은 코팅이야. 뭐에? 얼음의 on a surface, 표면의. 자, 표면에 얇은 얼음 코팅이래요. 자, while 자, 이거 보니까 컴마하고 while은 원래는 접속사야. 그러면 이거 뭐야? while 다음에 주어 it is가 주어 비동사가 생략이 된 경우예요. 자, while it is not truly black. 그거는 정말로 실제로 black이 아닌 반면에 오히려 그것은 nearly transparent. 어떻대요? 거의 투명에 가까워요. 컴마 ing 뭐뭐 하면서 <clears throat> allow, allowing 허락 이렇게 해주게 하면 허락하면서 black asphalt 도로나 표면 아래 표면이 자, 이 검은 도 그러니까 black asphalt 고속도로나 이 길 표면이 뭐 하면서 to be seen 보여진대요. Through it 그걸 통해서 ice 통해서. 그러니까 얼음이다 보니까 투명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게 길이 그대로 훤히 보인대요. 길이 어떤 색이에요? 검정색이에요. 그래서 black ice예요. 검정색 길 위에 Ice가 얼어 있는 거니까 black ice 이름이. 그래서 hence 그러므로 그 용어 black ice인 거다. Black ice는 종종 invisible 보이지가 않아요. To drivers. 이제 문장 등장했어요. 운전자들에게 또는 사람들에게 뭐하는 stepping 밟는 그것을 밟는 사람들에게 보이지가 않아요. 운전자나 사람들에게. Thus 그러므로 there is가 뭐뭇이 있다. 위험이 있다. Of a sudden sliding and following accident. 갑작스러운 미끄러짐 또는 연속적인 사고의 위험이 있다. To ensure safe driving, 안전한 운전을 보증하기 위해. 가주 진주조. 너의 차를 뭐 하기 전에, 출발하기 전에 너의 차를 잘 살펴보는 게 최고다. 사실 지금 black ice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건 지금 도로가 문제인 거지 차가 문제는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답은 3번 한번 의심을 해볼게요. On December, 자, 구체적인 날짜 앞에 전치사 on이었죠. 12월 1일 2013년도 heavy weekend traffic은 자, heavy가 교통, heavy traffic 하면은 차가 아주 많은 걸 뜻해요. 교통체증이 심한 주말에 met 만났다. Black ice를 만났대요. 어디에 있는 interstate 290번 고속도로, 중앙고속도로 290번 고속도로에서 그랬는데 그래서 그 도로에서 무슨 일이 발생했어요? 자, 60대 이상이 포함된 연쇄 충돌이 발생돼 버렸대요. 결과에 이르렀대요. 뭐로부터? 이 black ice로부터. 자, 그래서 잠깐만 이 말을 했다. 자, 그래서 답은 3번이죠. 무슨 차를 점검할 게 아니라 black ice에 대해서 전체적인 black ice가 뭐고 black ice로 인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서 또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났었다라는 것까지 정리가 됐어요. 자, 그래서 답은 3번. 너의 차를 살펴본다라는 거는 해당 사항이 없죠. 그 다음에 result from이 뭐예요? Result from은 뭐뭐로부터 결과가 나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result in은요. 그러니까 from 다음에 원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거를 외우지 말고 이해를 하면 돼요. Result in 다음에는 뭐가 와요? 어떤 어떤 결과에 이르다라고 하는 결과가 나와요. 자, 봐볼게요.
음식 섭취는 필수적이다. 뭐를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모든 살아있는 것들의 생존을 위해서 음식 섭취는 필수적이다. 그러므로 it is not surprising that, 그건 놀랍지 않다. 당연하다라는 표현을 이렇게도 표현해요. 인간은 사용하다라는 거, 모든 다섯 개의 감각을 분석하기 위해 음식의 quality를, 음식의 품질을. 이거 우리 오감각이라고 보죠. 자, 이게 지금 핵심 내용이에요. 오감각을 사용한다라는 건 <clears throat> 당연하다. 맨 처음 판단, 뭐에? 음식 재료의 가치에 있어서 맨 처음 판단은 바로 이루어진다. 생김새와 음식의 생김새와 냄새를 따라서. 그 다음에 어떤 음식, 매력적으로 보이고 냄새가 나는 음식이 자, 입으로 들어가게 된다라는 표현이죠. 자, 그 다음에 음식의 가치는 추측인 거다. 뭐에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비타민의 수준, 미네랄의 수준, 칼로리의 수준. 웬 갑자기 영양표가 나오지? 그치? 우리 지금 뭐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 오감각. 자, 여기 뭐를 근거로 하여? 복잡한 감각 분석을 근거로 하여. 그게 뭔데? 뭘 포함한? 후각, 촉각, 청각, 그리고 미각. 자, 왜 여기까지 끊어지는지를 알아야 되냐면 A, B, N, C, and D 여기까지 끊어졌다라는 게 암시가 돼요. 이 미각을 포함한 이 복잡한 감각 분석에 근거하여 최종 결정. 뭐 할지, whether to 부정사 뭐뭐 할지 안 할지, whether to 부정사 뭐뭐 할지 안 할지, 그 음식을 먹을지 안 먹을지에 대한 최종 결정은 이루어진다. 자, this complex interaction, 이렇게 복잡한 상호작용, 뭐 사이에? 다른 감각들 사이에 이 복잡한 상호작용이 자, 불러들인다. 맛의 인지를. 어려운 표현인데 그냥 맛 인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뭐가 아니라 단순한 taste, 맛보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내 촉각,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맛 하면은 뭐만 생각해? 입에 느끼는 맛만 생각하잖아. 단순한 not taste가 아니라 이렇게 보고 듣고 맛보고 촉각이랑 다 이게 조합이 이루어진 거라는 거. 왜냐면 그것은 사용하기 때문에 다양한 센스를. 음식 섭취라고 하는 거는 다양한 오감각을, 감각을 사용하기 때문에 라고 하는 거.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쉬운 내용은 아니었어. 이게 그러니까 지금 수능 변형 수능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그러니까 뭐야? 뭔지 알 것 같으면서도 핵심이 뭐야? 지금 관계가 없는 거 찾아내는 거. 음식 섭취라고 하는 거는 단순하게 인간이 이제 반드시 해야 되는데 어때? 인간은 오감각을 통해서 음식을 섭취를 한다라는 거. 이게 놀라울 일 아니고 당연한 거야. 그래서 맨 처음 이제 뭘 보고 생김새와 냄새를 보고 음식을 섭취를 하고, 그다음에 이게 입으로 들어가서 뭐가 발생이 되지? 이 오감각을 통해서 이거를 먹을지 말지의 결정이 최종적으로 이루어지지. 입 이제 냄새나 생김새는 좋았어. 근데 내 입이 어때? 어, 촉각이 이상해. 그럼 아니야. 근데 촉각까지 너무 좋아. 그다음에 거기서 촉각에서 오는, 그러니까 입 안에서 나는 후각까지. 그치? 자, 그래서 이런 다른 감각의 상호작용을, 복잡한 상호작용이 이 향미지각이라는 것을 불러들인다라는 거. 단순한 taste가 아니라. 왜냐하면 음식 먹는다라고 하는 거는 다양한 감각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수고했어요.